인물로 땡겨, 인물 사진. 안 땡겨져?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귀한 발걸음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 시작해볼까 합니다. 자리에 다 착석해 주셨나요? 네, 저희 공연 문화를 성숙된 자세로 즐겨주셨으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대전광역시와 육군교육사령부와 함께 주최하는 제1회 자운대 민군화합 페스티벌 축하 공연 지금부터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정말 오래 기다리신 것 같아요. 저희
네, 유성문화원 오케스트라에서 준비한 첫 곡, 뮤지컬 오페라 유령의 주제곡이죠. The Phantom of the Opera를 감상하셨습니다.
네, 정말 멋진 연주였는데요. 유성문화원 오케스트라 연습을 정말 많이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마치 CD를 듣는 것처럼 음색 하나하나가 귀에 참 잘 들어오셨죠?
네, 오랜 시간 연습하고 또 다양한 문화 행사에서 연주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노련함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어서 다음 곡은 조정화 아나운서가 소개해 주시죠.
네, 이어서 들으실 곡은 얼마 전 모 방송에서 조사를 했었는데 한국에서 가장 중독성 있는 노래로 선정된 곡이라고 합니다. 김연자 씨 아모르 파티, 우리 오케스트라 연주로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참 오늘 봄이랑 잘 어울리는 연주였죠? 네. 그러면 이번 무대에 대해 조금 분위기를 바꿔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오늘 자운대 민군화 페스티벌을 축하하고 대전 시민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 먼 곳에서 자운대까지 찾아주신 분입니다. 가수 서윤 씨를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신나는 무대였죠? 네, 아직도 이 멜로디가 귓가에 맴도는 것 같은데요. 다음 이 신나는 곡을 이어서 이 분위기를 이끌어가 주실 분들이 준비되어 있죠?
예, 오늘 자운대 민군화 페스티벌을 축하하고 대전 시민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 먼 곳에서 또 찾아오셨고 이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켜 주실 분이 계십니다. 바로 가수 윤태화 씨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상병 이건율이었고요. 아직 남은 무대 기가 막히는 무대들 많이 남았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감미로운 목소리로 무대를 맞춰준 우리 이건율 상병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정말 오늘 날씨만큼이나 너무나도 감미로운 목소리가 너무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군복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있는 모습도 더 멋지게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앞서 공연한 또 이건율 상병과 같은 육사단 청성부대, 바로 그 청성부대 군악대에 또 한 명의 가수가 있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보이스를 가진 분이죠. G소울 김지현 상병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